자, 브롤스타즈입니다. 파워큐브 일단 먹어야 하고요. 오, 셀리, 셀리, 셀리. 셀리 그냥, 아예예, 아예예, 아예, 왜 이래. 오, 나이스. 나이스, 죽여버리기. 어, 파워큐브 두 개 더 먹고, 이제 일곱 개 됐다. 나 이제 무적이야. 어? 보내? 야, 나랑, 나랑 한 번 해. 아, 덤벼. 오, 잠깐, 잠깐, 잠깐. 너무 세잖아, 너무 세잖아. 비켜, 비켜, 비켜. 흠. 어? 다시 왔네. 나랑 좀 할래? 나랑 붙어. 나이스. 아홉 개야. 어, 포코 네 개 먹었잖아. 이, 직어. 어, 두 개밖에 없어. 어, 나 열한 개야. 나랑 붙어. 나랑 안 붙어. 재키 어딨어? 응? 어디 갔지? 어딨어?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너 죽었다, 너 죽었다, 너 죽었다. 여기서 기다릴까? 그래, 기다리자. 안 와. 따라간다. 어, 엘프리모네? 이따가 죽이는 걸로 하고. 일단 너 먼저 죽인다. 으, 빨리 와. 으, 안 가? 빨리. 아, 그냥 엘프리모나 죽여야 되겠다. 기다리고 있네. 나랑 한판 할래? 자, 이제 가자고. 나랑 덤벼. 나이스. 자, 누구야? 누구? 어, 제시, 아, 제시래. 제키. 나도. 어, 감히, 감히 나 대체배. 나이스! 그냥 바로 일 위 해버렸쥬?